기억을 걷자 기억을 걷다 빠져든 추억들 우리 만나기 힘든 골목길로 피해가 너 내 집 앞 다시 오질 않겠지 맞아 엇갈리는 사람 되는 일이 가장 좋아 마음이 어긋나면 늘 몸도 따로인 편이 좋을지 몰라 그때 넌 편지로 내게 바른 사랑 요구했네 그 말 듣고서 난 네 앞에서 울었어 이기적이지 같이 있는 꿈 혹은 조건만 알아본 걸까 물론 내 얘기야 시간이 지나 낙엽 흐르네 일 년이 지났고 밤 깊어가는데 기억은 아직도 내 머리안에 미친 것처럼 늘 머물러 돌려냈음에 내 정신 깔끔한 상태 제대하고서 방안에 네 흔적 없네. 매해 너를 찾는 바보 같은 일 반복하는 바보가 되기 싫었어 미련 두지 말고 잠이나 자 굿 나잇 내 두뇌야 좋은 밤 되길 바란다 나는 깊은 잠 필요한 상태야 환청처럼 네 목소리를 듣고 나서 거리를 헤매는 일은 됐어 난 바보도 아니여 더군다나 미치광이 더욱 아닌 듯 가끔은 늘 같은 실수를 반복해도 널 찾는 일 무의미해 알잖아 찾아본 그 길 위엔 희미한 기억과 다른 사람뿐 바람처럼 간 넌 없고 난 졌어 내 마음 지워졌어 넌 지금 어딜 걷고 있어 사랑을 몰라 근데 사랑에 대해 읊는다 우스워 무슨 뭐 촌스런 중이병 설정 같은 거 올린 분위기 재미없는 농담처럼 진짜 싸늘해 늘 이맘때쯤에 네가 웃어줬는데 그게 웃긴 줄 알고 난 네게 농담을 건넸네 하다 보니 또 네 얘기 나 좀 고쳐줄 의사쌤 어딨냐 지사제가 필요한 설사병 환자처럼 배설물 같은 생각을 자꾸 토해내는데 멈출 김이 없네 젠장약도 잘 듣지 않을 정도 이내 이성은 정도를 모르고 고장난 멈춘 폐차꼴이네 고민돼 네가 내 옆에 없는 게 낙엽이 뒹구는 한적한 거리 쓸쓸함이 날 찌른다 꼬마애처럼 네 마음 먹고파 졸라댔다니 내가 왜 그랬을까 그때 뭘 정말 알았을까 애 같던 거 인정해 다 커서 그러는 건 무슨 병이냐 사실 아닌 건 알아 어리석음이잖아 미안해 돌아와줘 근데 정작 넌 없는데 이러는 거 위험한 정신병이여 나는 좀 어지러 눈앞이 잘 안 보여 어떤가요 그대 어떨까요 그대 난 가요 무대 보는데도 갑자기 네 손을 잡은 생각이 나 울컥하네 물컵 안에 네 목소리 들려오는 것 같은데 솔직히 개소리잖아 이건 시적인 감수성 이전에 네가 남긴 사랑이란 깊은 흉터인데 웃던 네 얼굴에 비친 그 미소가 물컵에 그려지네 파도 위에 비치네 그 위치에 내 마음이 자리할까 어디 있을까 내 진심이 대체 거릴 봐 아무도 없는 가로등 불빛만이 텅 빈 마음처럼 쓸쓸하게 발밑을 비추잖아 물결치는 잔잔한 몇 센티 위 물들이 내 마음처럼 얕고 또 얄팍하다야 나 참 촌스러운 놈이었어 미안했어 늘 너한테 네 말뿐이야 갈팡질팡했던 내 모습이 너한텐 도리어 상처됐어 넌 그 부위 내 앞에서 감춰냈어 내가 애써 보려고 하지 않았었어 미안했어 준 말들 말고 네 마음 헤아려 보는 게 나한텐 필요했어. 편지를 읽을 줄도 모르는 저능아 같은 놈이라 집어친 건 사실 너한텐 잘한 일이었어. 그래 나도 알겠어. 매해 너를 지켜보다가 간신히 고백했던 날 넌 날 무슨 떨떠름한 표정으로 반겼지만 그게 무슨 말인지 참 애매하지만 난 너와 사귈 수 있게 됐단 것만으로도 모든 게 날아갈 듯 다 좋았어. 그 기분이 오래 지속된 건 참 좋았지만 한 조각 정도 이성을 남겨둘 걸. 비만한 마음의 모습이 너에게 어땠는지 살도 좀 빼고 마음도 뭘 채우고 침묵도 가끔 배우고 한 번 더 생각한 다음에 또 당신을 바라볼 걸. 나는 어렸네. 기쁜 마음에 실수를 반복했네. 짚은 데가 아픈 데라 미안했네. 지겨운 실수 네 마음에 흉터를 남겼어. 니 미안해. 여자는 잘 몰랐어. 더러운 내 마음을 용서해줘. 이런 난 이제야 좀 큰 것 같아. 가을이고 뭐고 난 슬퍼 죽겠다. 진짜 미친 멍청이 같은 놈이다. 커피고 뭐고 정신 안정제라도 털어놓고 싶다. 뭐 이리 거지 같은지 저리 가버린 개 같은 신세야. 네 앞에서 난 다시 네 사랑을 얻고 싶은데 그게 안 되겠지. 지겹지 늘 미안 같은 말 어떡한 조금의 마음도 내겐 남을 게 없어. 왜 무슨 눈물만 나는 게 수도꼭지가 고장난 내 눈물 구멍이 작아지지가 않네. 그대 생각해보는 밤에 자꾸만 욕만 나오고 또 머린 아래로 처지고 고갠 들어지지가 않고 내일은 또 어떻게 살런지 잘 계획도 없고 내 널브러진 옷가지들 사이 속에서 채운 지 오랜 방 안에 청춘은 썩어지듯 시간을 때우네. 개운해. 차라리 울고 나면 그러고 나면 다시 움직일 수 있을까. 앞에 없는 널 보며 밤을 새우네. 라 라라 라 라라 칼날로 갈라본 맘에 시퍼런 상처가 있네. 그게 싫지 않은 게 지독한 병에 걸린 것 같아. 날 고쳐주지 말고 그냥 다시 와줘. 나한테 부탁이야. 정말 알겠니? 넌 아직 너 사랑한다고 이 말 하려고 이 곡 적었어. 꼭 답장해줘.